아놀드 로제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출생한 독일계 러시아인입니다. 그의 선조가 이백 년쯤 전에 독일에서 우크라이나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들은 공산주의에 의한 러시아 혁명 전까지는 실로 평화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 러시아 혁명은 내리덮친 악몽의 서막이었습니다. 로제가 태어난 이듬해 그의 아버지는 그리스도의 전도자라는 이유로 체포되어 그 일가는 따뜻한 남쪽 우크라이나 지방에서 극한의 시베리아 수용소로 강제 이송되었습니다. 로제의 아버지에 대한 판결은 종신형이었으나 시베리아 이송은 웬만한 사형 집행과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따뜻한 지방의 생활에 익숙한 자를 극한의 땅에 보낼 뿐 아니라 만족할 만큼의 식량을 주지 않기 때문에 추위와 굶주림으로 얼마 가지 못해서 분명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베리아 수용소는 판자만으로 만들어진 집으로 겨울에는 기온이 영하 육십오 도까지 떨어집니다. 로제 형제는 그 가혹한 수용소에서 이 년 동안이나 복역했습니다. 당국의 엄한 탄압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믿어 아버지를 따라 지하교회의 지도자로서 선교 활동에 앞장섰습니다. 그는 여러 번 케이지비에 체포되어 신문을 받고 고문을 당하고 투옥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이 년 마침내 그는 고국으로부터 구속받아 서독 정부가 거액을 소련 정부에 지불하고 서독으로 탈출했습니다. 자유의 몸이 된 로제 형제는 선교단체인 평화의 사절의 총간사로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특히 시베리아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사역을 열정적으로 전하였습니다. 로제는 태어난 다음 해부터 시베리아의 수용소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유년기도 소년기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수용소 생활은 한마디로 말하면 서방제국 아래서의 가축 이하의 생활이었습니다. 열한 살부터는 어른과 같이 노동이 부과되기 때문에 어린이는 열 살까지입니다. 그간 삼 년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내 기억으로는 시간만 있으면 나무 열매나 풀뿌리, 어쨌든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찾아다녔습니다. 나와 부모님을 위해서였습니다. 나는 마흔 살까지 배부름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몰랐으며 열다섯 살까지는 세상에 단 것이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로제 일가는 상상을 불허하는 가혹한 환경 속에서 얼어 죽지도 굶어 죽지도 않고 보호함을 받았습니다. 로제를 따라 그의 어머니도 아흔두 살의 고령으로 서독으로 탈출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탈출자들은 극히 일부입니다. 로제 형제의 아버지는 순교했으며 과거 십 년간 삼만 명의 그리스도인이 체포되어 그중 이만 팔천 명이 순교했습니다. 남은 이천 명만이 탈출해서 그들이 어떠한 박해를 견디고 최후까지 충실하게 믿음에 서서 순교했는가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제는 그 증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로제는 소련에서 지하교회 지도자로서 오천 명 정도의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차가운 철의 장막 깊숙한 저편에서 그 누구도 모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급물살을 타고 있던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간증하는 로제의 그 순전한 증거를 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모두가 큰 감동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이야기는 로제의 감동적인 체험만을 녹취하여 요약한 것입니다. 일찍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시대가 있었습니다. 독일계 러시아인은 러시아 최초의 여제 에카테리나 일 세, 이 세 때 독일에서 러시아로 이주했습니다. 광대한 러시아 땅을 개척, 개간하며 러시아 영토 조성을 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놀라운 것을 독일에서 러시아로 가지고 갔습니다. 금이나 은이 아닙니다. 성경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놀라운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마을에는 교회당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생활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환란이 닥쳐왔습니다. 러시아 혁명입니다. 그리고 잔악한 박해의 물결이 그들의 마을마을마다 밀려왔습니다. 공산주의 지도자들은 독일에서 온 이주민들 중에 많은 사람들을 체포하여 시베리아 오지로 보냈습니다. 실은 이 체포된 사람들로 말미암아 시베리아 오지까지 철도가 깔리게 된 것입니다. 당시 로제의 가족은 따뜻한 우크라이나 지방에 살고 있었습니다. 박해자의 검은 손은 로제의 집에도 미쳤습니다. 로제의 아버지는 체포되어 형무소에 들어갔습니다. 일시 귀가하였으나 수개월 후에 엄한 판결을 언도받았는데 그것은 시베리아 종신형이라는 판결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공산주의 지도자들은 로제의 가족이 시베리아에 가면 아마 얼어 죽고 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조롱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시베리아에서 과연 너희들을 도와주는지 보자. 너희들은 시베리아로부터 살아서 나올 수 없다. 그 땅이 너희들의 묘지가 되는 거야. 하나님은 왜 그러한 곤경으로 몰아붙이신 것일까요? 로제네 가족에게 있어서 그것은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이 틀렸습니다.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시베리아도 만드셨으며 시베리아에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시베리아에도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천 수만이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거기 함께 시베리아로 보내진 이주민들 가운데에는 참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에게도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서 복음을 전하여 구원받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하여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로제의 가족은 몇 천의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멀리 떨어진 시베리아로 이송되었습니다. 시베리아 종신형이 언도되었을 때 로제의 아버지는 그리 당황하지 않았으며 매우 침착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들아, 놀라지 말라. 사랑하는 아내여, 침착합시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요 하나님은 잘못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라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조용히 순종합시다. 로제의 부모님은 지상에 있는 것 가운데 가장 놀라운 보물을 극한의 땅 시베리아로 가지고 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부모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놀라운 성경과 함께 가지고 갔습니다. 당시 많은 성경이 몰수되었기 때문에 몰래 성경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을 지하실로 불러 작은 포켓용 성경을 한 장 한 장 찢어 입고 있던 옷 안에 넣고 기웠습니다. 당국자들이 신체 검사를 해도 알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시베리아 여행은 한 달 이상이나 걸렸습니다. 로제 일행은 가축처럼 철장 안에 갇혀 화물 열차로 운반되었습니다. 언제나 속이 비어 있었고 입고 있는 옷은 너덜너덜했습니다. 입고 있는 것 이외에는 어떤 것도 가지도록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소금에 절인 생선 조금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들은 감사하고 먹었습니다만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문득 보니 화물열차 볼트에 얼음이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로제와 같은 어린아이들은 물이 먹고 싶어 견딜 수 없어서 혀로 그 볼트의 얼음을 녹여 목을 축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추워서 혀가 오히려 붙어버렸습니다. 억지로 떼려고 했기 때문에 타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아이들이 울며 부르짖자 부모님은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이들아, 조용히 하렴. 이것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인도하시고자 하는 곳까지 데리고 가주시는 분이시란다.
감사하게도 시베리아에 도착했을 때는 그다지 춥지 않았습니다. 영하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였습니다. 보통 시베리아는 영하 육십오 도 정도입니다. 화물 열차로부터 내리자 아버지는 우선 그 장소에서 무릎을 꿇고 손을 하늘 높이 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 여기 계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몰랐습니다. 당신이 놀라운 추위를 만드셨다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십시오. 그들은 분명하게 두 눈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물창고 문을 여시고 은혜를 쏟아 부으신 것을 보았습니다. 로제가 아직 어렸을 때 일입니다. 잠을 잘 때 덮을 이불도 따뜻한 방도 없었습니다. 죄수용 허술한 오두막 안에 짚을 깐 위에 옆으로 눕고 그 위에 다시 짚을 깔아 덮었습니다. 로제는 너무 추워서 밤중에 눈을 떴습니다. 너무 추워서 견딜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달라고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짚을 헤쳐보았습니다. 그때 그가 본 것은 부모님의 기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쪽에 아버지께서 무릎을 꿇고 반대편에 어머니께서 마주보며 무릎을 꿇고 계셨습니다. 부모님은 양쪽에서 자녀들 위해 양손을 편 채 일심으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너무 추워서 눈과 얼음으로 어머니도 아버지도 이미 머리가 새하얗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흘리시던 눈물도 뺨에 하얗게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은혜를 바라고 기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덕분에 로제의 가족은 한 사람도 얼어 죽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베리아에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가지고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하나님의 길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인도되었습니다. 박해로 말미암아 일어난 믿음의 불은 불꽃이 되어 타올랐습니다. 그리고 현재에 이르기까지 계속 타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그 길은 참으로 놀라운 길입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한편 로제의 인생은 결코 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매우 냉엄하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걷는 생활, 그것은 행복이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으로부터 얼마나 진심으로 기도해야 하는가를 배웠습니다. 이전에 신앙의 자유가 있을 때 훌륭한 교회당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부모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셨고 특히 로제의 아버지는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로제는 어렸을 때부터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로제의 가족은 따뜻한 지방에서 먼 시베리아의 땅으로 보내졌습니다.
화물 열차로 보내어져 그 땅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진지하게 기도하였습니다. 영하 사십 도의 추위 속에서 장갑도 끼지 않은 채 손을 위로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기도가 끝났을 때 뺨을 따라 흐르던 눈물이 얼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로제는 아버지의 기도를 결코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 이외에 의뢰해야 할 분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로제의 아버지는 자주 혼자 외출을 하였습니다. 잠깐 사이 혼자 나가면 좀처럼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디를 가는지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로제는 형과 함께 아버지께서 어디 가는지 확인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의 뒤를 몰래 따라가던 형제는 아버지가 자주 가는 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계신 아버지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아버지가 기도를 끝내고 일어난 땅 언저리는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도 자주 혼자서 기도할 장소를 찾아 진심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이 배고파 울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로제의 가족은 몇 번이나 최악의 배고픔을 경험했습니다. 사실 사십여 년 동안 로제는 한 번도 배부르게 먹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배부른 것이 어떤 것인지 몰랐습니다. 또한 자유 속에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몰랐습니다. 어머니는 진정 마음으로부터 도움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십칠 년간 로제의 가족을 시베리아의 강제노동 수용소에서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부모님의 기도에 의해서 유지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로제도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는 진심으로부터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고통 가운데서 그의 위로는 나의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만 그것은 머리로만 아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로제의 형제들을 여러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 앞으로 가까이 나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로제가 아버지께 여쭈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지금 생활 이대로라도 충분하죠? 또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그것만으로 분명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죠? 아버지는 아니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였습니다. 환경은 관계가 없단다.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지. 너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개인적으로 자기의 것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너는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지 않으면 안 돼. 얼마 후에 로제는 그리스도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엄한 길로 인도하였습니다.
글자 그대로 불 속을 통과했던 것입니다. 젊었을 때 로제가 하는 일은 화물 트럭 운전이었습니다. 장거리 운행은 대단한 중노동입니다. 그가 소련에 있을 때 아스팔트라는 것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소련의 도로는 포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또 그런 것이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시베리아는 추운 지방이라 눈이 녹지 않았고 여름은 여름대로 도로가 매우 나빴습니다. 영하 사오십 도가 되어도 자동차 안에는 난방장치가 없어서 추위에 떨며 운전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운전하고 있던 그는 피곤하고 배가 고팠습니다. 한참 달리고 있는데 운전석 앞 유리 쪽에 있는 기름 탱크의 뚜껑이 덜커덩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순간 흘러나온 가솔린에 불이 붙어버렸습니다. 불꽃이 눈앞으로 확 번졌습니다. 빨리 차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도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앞 유리가 녹고 화염이 운전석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로제는 그 불꽃을 마셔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그때 지옥을 보았습니다. 순간적으로 지옥이 이런 곳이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한동안 의식을 잃었다가 의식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불꽃 중에서 진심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도움이 아직 남아있다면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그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귀에 상달되어 하나님께서는 로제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로제는 죽지 않고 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전신에 모두 화상을 입어서 그는 그 후 오랫동안 병상에 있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스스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서 관을 통해 식사를 했습니다. 또한 일 개월 이상 실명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동차 사고와 그 후 입원 생활을 통하여 그를 복된 나라에 인도하려 하셨습니다. 로제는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을 배웠고 자신의 모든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전능을 믿고 의뢰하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의 모든 죄는 용서되고 죄의 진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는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었을 때 곤란한 길도 즐거운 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큰 위로를 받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실이 참으로 기뻤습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이제 하나님과 한 계약을 맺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침례를 받는 것이다. 겨울의 시베리아는 매우 추운 곳입니다. 여름은 따뜻하지만 언제나 여름에 침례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인은 당국의 엄한 통제와 감시하에 놓여 있었습니다.
로제가 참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 그는 아직 성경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체험에서 나오는 기쁨으로 말했던 그 간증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후 로제는 가족으로부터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숲속에 강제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에서 로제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 가운데 놓였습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주여, 나는 당신과 계약을 맺고 싶습니다. 나는 침례를 받고 싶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로제의 이러한 기도를 들으셨는지 가족으로부터 떨어진 지 일 년쯤 지난 후에 부모님 곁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침례가 행해지는 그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로제 외에 스무 명의 사람들이 침례를 받을 예정이었습니다. 교회 장로인 나이든 한 형제가 침례를 베풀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분은 이십오 년간의 수용소 생활을 체험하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침례를 받기 위해서는 우선 당국의 엄한 경계의 눈을 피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또한 그때는 겨울이었기 때문에 두꺼운 얼음을 깨지 않으면 안 되었을 뿐더러 낮에는 노출의 위험 때문에 부득불 침례를 받기로 한 때와 장소라고는 한밤중 어느 호숫가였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달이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었으나 달은 유난한 아름다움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장로 형제가 말했습니다. 아니, 그 호수에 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당국자들이 냄새를 맡고 체포하러 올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경찰들을 동원해 그 호수를 포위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 간다면 그야말로 그들의 올가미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른 곳으로 합시다. 마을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반대 방향에는 또 하나의 호수가 있었는데 그 호수로 갔습니다. 형제들이 두껍게 얼어붙은 얼음을 깨어 구멍을 만들자 장로 형제가 호수에 들어가 스무 명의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얼어붙을 것 같은 그 시린 물속에서 가슴까지 잠그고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장로 형제는 코감기도 걸리지 않았고 스무 명 가운데 한 사람도 병에 걸린 사람은 없었습니다. 한편 이 무렵 한쪽에서는 당국자들이 급파한 오십여 명의 경찰들이 우리가 처음 예정했던 호수 쪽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올 것임에 틀림없다며 밤새도록 그들은 떨면서 경계했던 것입니다. 추위 속에서 그들은 아침까지 기다려보았으나 끝내 그리스도인은 그 누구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로제가 일하러 가자 경계에 동원되었던 경찰들이 물었습니다.
너희가 어제 침례를 받은 것이 사실인가? 예. 우리는 로제는 속에 있는 기쁨이 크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디서 받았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에서 받았습니다. 우리들이 밤새도록 떨면서 지키고 있었는데 그 경찰관들은 자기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힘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그리스도인들 위에 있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얼마 후에 오십 명의 경찰관 중에 약 서른 명 정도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며 그들도 침례를 받았습니다.